아, 컴퓨터 자격증 하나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뭐 따지?
정보처리기사나 컴활 추천.
응, 둘 다 시간 낭비임.
취업하려고 따는 건데 왜 시간 낭비죠? 그런 마인드면 너는 취업 못함.
정처기 추천 컴활 일급이 더 어려움.
에이씨.
종종 취업 관련 커뮤니티에서 정보처리기사와 컴활 일 급을 비교하는 글들이 보이더라고. 둘 다 컴퓨터 관련 자격증이기도 하고 공무원 공기업 가산점에서 겹치는 부분이 있어 그런 듯한데 둘 중에 더 쉬운 건 뭘까? 뭘 따는 게 취업에 유리할까? 해커스 자격증에서 딱딱 비교해준다.
첫 번째, 시험 일정. 뚜둥! 일 년에 세 번 대 상시시험.
정보처리기사는 한국산업인력공단에서 주관하는 국가자격시험으로 일 년에 총 삼 회 시행되는 시험이야. 이천이십삼 년 일정을 살펴보면 필기는 이월에서 칠월 사이에 세 번, 실기는 사월 말에서 시월 달까지 총 세 번 치러졌는데 정확한 날짜는 인터넷에 검색해서 확인해보면 돼. 컴퓨터 활용 능력 시험은 대한상공회의소에서 주관하는 시험으로 상시로 진행되는 시험이야. 운전면허처럼 거의 매일 응시할 수 있다고 보면 돼. 합격할 자신이 없거나 점수가 간당간당한 사람은 일주일에 두 번에서 세 번 정도 치기도 하더라고. 두 자격증 모두 일정을 한 번에 확인할 수 있으니까 두 개 딸 사람들은 미리 계획해두는 것을 추천.
두 번째, 시험 과목. 뚜둥! 소프트웨어 개발 대 스프레드시트 일반.
정보처리기사 필기는 총 다섯 과목이야. 정보처리기사는 쉽게 말하면 프로그래밍, 코딩 다들 한 번쯤 들어봤지? 소프트웨어를 얼마나 개발하고 다룰 줄 아는지 공부하는 자격증이야. 프로그래밍 언어인 자바와 C 언어 등 알고리즘에 대한 기본을 익힌다고 생각해주면 될 듯? 일단 자바, C 언어를 듣는 순간부터 비전공자들은 동공지진이 올 수 있는데 워워 괜찮아. 데이터베이스 구축, 프로그래밍 언어 활용 두 과목을 제외한 나머지 세 과목은 일반적인 이론에 대해 다루거든. 그래서 아무것도 몰라도 자격증 따는 건 어렵지 않은 편. 컴활 일 급은 엑셀과 액세스 활용법에 대해 배우는 거야. 컴퓨터 일반은 컴퓨터의 역사, 윈도우의 기본 기능을 외우는 암기 과목이고 스프레드시트는 엑셀, 데이터베이스는 액세스와 관련된 과목이야. 이 급도 일 급과 내용은 비슷하다고 생각하면 되는데 이 급이 좀 더 쉬운 편이고 액세스를 공부하는 데이터베이스 과목이 없다는 게 가장 큰 차이점이야. 뭐니 뭐니 해도 컴활에서 가장 중요한 건 바로 함수. 함수만 확실히 잡고 가도 계산 문제 사십 점은 먹고 들어간다고 할 수 있을 정도니까 공부 중이거나 공부 시작할 사람들은 참고해.
세 번째, 시험 유형. 뚜둥! 필답형 대 작업형.
정보처리기사와 컴활 일 급 필기는 모두 객관식으로 출제되고 있어. 한 과목당 이십 문제씩 풀어야 되는데 한 과목이라도 사십 점을 넘지 못하면 과락이야. 실기 시험 방식에서 좀 차이가 있는데 정처기는 문제에 대해 답을 써서 제출하는 필답형, 컴활은 컴퓨터로 주어진 문제를 해결해야 하는 작업형으로 진행되고 있어.
정보처리 기사는 단순히 용어만 외워서 단답으로 적는 문제도 있고 C 언어, 자바, 파이썬으로 이뤄진 코드 문제가 나오는 편이야. 정처기 실기 시험은 필기와 많은 내용이 중복되어 나오고 있기 때문에 바로 연달아 시험을 봐야 이전에 배운 개념이 머릿속에 남아있을 가능성이 높겠지? 컴활 작업형은 컴퓨터로 엑셀을 켜는 것부터 시작해 함수 적용, 차트 편집, 제출까지 전 과정을 한다고 보면 돼. 컴활 실기는 문제를 보자마자 바로 어떤 함수를 넣어야 할지 떠오르는 정도는 돼야 합격할 수 있다는 말이 있어. 그만큼 시간 안에 문제를 다 풀기가 빠듯하기 때문에 다들 작업 속도를 높이는 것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편.
네 번째, 응시 자격. 뚜둥! 제한 있음 대 제한 없음.
컴활 일 급은 응시 자격에 제한이 없고 누구나 응시 가능한 반면 정보처리 기사는 자격을 갖춰야 응시를 할 수 있는 시험이야. 경력이나 학력, 전공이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서 자격은 다른데 정보처리 기사가 좀 특이한 게 있거든? 보통 기사 시험은 대학을 나왔더라도 전공자거나 유사 전공자만 응시할 수 있도록 응시 요건을 정해놨단 말이야. 그런데 정처기는 사 년제 대학 졸업자나 졸업 예정자는 모든 학과가 응시할 수 있어. 그래서 유독 정보처리 기사는 비전공자 응시자가 많다고 하니까 문과거나 관련 지식이 전혀 없다고 해서 포기할 필요는 없다는 뜻.
다섯 번째, 취득기간. 뚜둥! 사 개월 대 육 주.
접수부터 최종 합격까지 얼마나 걸리는지 비교해보자. 취득 과정은 정보처리 기사와 컴활 일 급 모두 동일한데 정보처리 기사는 필기 합격자 발표 후 약 사 주에서 육 주 정도의 실기 공부 기간이 있고 이 모든 과정이 사 개월 정도 걸린다고 생각하면 돼. 컴활 일 급은 필기 직후 다음날 아침 열 시에 바로 합격 발표가 나오고 실기 합격자는 시험일 포함주를 제외하고 이 주 뒤에 나온대.
여섯 번째, 합격률. 뚜둥! 삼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 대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최종 합격률을 살펴보면 정보처리 기사는 대체로 삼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의 합격률을, 컴활 일 급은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대의 합격률을 보이고 있어. 뭐야, 컴활 일 급이 더 어려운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합격률이라는 게 응시자 대비해서 나오기 때문에 이것만 가지고 난이도를 비교하기에는 무리가 있어. 컴활 일 급은 언제든 응시할 수 있기 때문에 허수가 많은 편이거든. 어느 정도 기초 지식이 있는지, 그날 시험 문제가 어땠는지에 따라 체감 난이도는 달라질 수 있으니 합격률은 참고만 하고 응시 여부를 결정하는 게 좋을 듯. 그리고 정보처리 기사는 이천이십 년부터 엔씨에스 기반으로 개정되었는데 이 소식이 우리에게 너무 반가운 이유가 개정 이후부터는 단순 개념 위주의 문제가 출제되고 있는 편이야. 그래서 개정된 지 얼마 안 된 지금 빠르게 따야 쉬운 문제를 만날 가능성이 높아져. 지금 고민하고 있는 사람들은 최대한 빨리 따는 것을 추천할게.
일곱 번째, 활용도. 뚜둥! 아이티 대 사무직.
자격증 따면 어디에 써먹을 수 있을까? 활용도를 비교해보자. 먼저 정보처리기사. 첫 번째, 공무원 공기업 채용 시 가산점을 받을 수 있어. 대표적으로는 경찰, 소방, 기술직 공무원 등에서 가산점을 받을 수 있고 한국공항공사, 한국철도공사 등 여러 탄탄한 공기업에서 가산점을 준다고 하니까 참고해줘. 두 번째, 전산실, 소프트웨어 개발 업체 등 시스템을 개발하거나 데이터를 관리하는 모든 기업에 취업이 가능해. 특히 아이티 업계에서 정부 사업에 입찰하거나 할 때 업체 직원들이 정보처리 기사와 같은 국가기술 자격증을 보유하고 있는지 확인하는 경우가 있대. 그래서 지원할 때 정처기가 있다면 당연히 유리할 수밖에 없겠지? 세 번째, 다른 기사 자격증을 취득하는 조건을 가질 수 있어. 이게 무슨 말이냐면 정보처리기사를 취득하면 정보기술 분야 자격증이 생기는 것이거든. 정보기술 분야 자격증을 가지게 되면 같은 카테고리 안에 속한 정보통신 관련 자격증은 물론 전기전자, 안전관리 등 기사 자격증의 응시 자격을 가질 수 있게 되는 거야. 네 번째, 정보처리기사 따고 사 년 이상 경력을 쌓게 되면 정보관리기술사에 응시할 수 있는 자격을 갖출 수 있어. 정보관리기술사는 취업, 승진 등 여러 방면에서 모셔가는 전문 자격증이라고 생각하면 돼. 특히 정부 사업을 입찰하는 에스아이 업체에서 이 자격증을 가지고 있으면 따로 자격 수당까지 받을 수 있다고. 다음으로 컴활. 첫 번째, 컴활도 공무원 공기업 지원 시 가산점을 받을 수 있어. 정처기와 마찬가지로 경찰 소방 채용 시 가산점을 받을 수 있음은 물론 이렇게 많은 공기업과 국가기관에서 가산점을 받을 수 있어. 두 번째, 모든 사무직 취업 시 우대받을 수 있어. 스프레드시트, 액세스 등을 다루는 자격증 특성상 사무직 취업에 굉장히 유리하고 모든 사기업, 언론계나 금융기관에 지원할 때 메리트가 있음. 두 자격증 모두 활용할 수 있는 부분이 많지? 사람들이 많이 따는 데는 다 이유가 있다니까.
여덟 번째, 취업 후 실무, 뚜둥, 프로그램 개발 대 영업재무 경영관리.
실제 실무에 써먹을 수 있을까? 정보처리기사와 컴활 둘 다 그렇다고 볼 수 있어. 정보처리기사는 앞서 말했듯이 프로그램 개발에 필요한 기본 내용들을 다루고 있거든? 그래서 아이티 업계 등 실제로 코딩이나 프로그래밍을 활용한 업무에 도움이 된다고 볼 수 있어. 컴활 일 급은 엑셀 관련 업무, 마이에스큐엘의 관리, 액세스 업무를 하는 모든 사무직 업무, 특히 영업, 재무, 생산, 경영관리 업무를 하는데 써먹을 수 있어. 이때까지 말한 내용들을 한 번에 요약하자면 이래. 아이티 업계 전산직으로 취업 노린다면 정보처리기사, 사무직 취업을 노린다면 컴활, 단기간에 빨리빨리 딸 수 있는 자격증이 필요하다면 컴활, 데이터 분석에 대한 전문적인 자격증이 필요하다면 정보처리기사를 추천. 완벽한 취업 스펙을 원한다면 둘 다. 여기서 잠깐! 둘 중에 뭘 따야 할지 아직 고민된다면 해커스 자격증 홈페이지에서 코딩 기초 레벨 테스트와 엑셀 함수 퀴즈를 풀어볼 수 있어. 후회 없는 선택을 위해 둘 중 어떤 분야에 더 자신 있는지 실력 점검 끼기. 만약 이미 둘 중에 하나 따려고 결심했다면 여기저기서 공부 자료 다운받고 무료 강의 찾아보면서 시간 낭비하지 말고 영원 합격반을 통해서 강의 교재 자료집 한 번에 받고 공부 시작해봐. 합격하면 수강 비용 전부 다시 되돌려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진짜로 이번에 자격증 딴다, 가산점 꼭 받는다 하는 사람들은 적어도 손해는 안 볼걸? 컴활 정처기는 물론 아이티큐, 모스 등등 컴퓨터 자격증에 관심 있는 사람들은 이 모든 강의를 한 번에 들을 수 있는 아이티 올인원 패스 추천! 한 달에 만 원 정도로 저렴하게 모든 강의를 들을 수 있어. 마지막으로 두 자격증을 완벽하게 비교하기에는 무리가 있고 본인 상황에 맞는 자격증을 선택하는 게 정답이라는 거 잊지 마. 영상이 도움되었다면 좋아요 한번 꼭 부탁하고 다음에 또 유용한 영상으로 찾아올게. 안녕!